공사대금에 관련된 법률관계입니다. 공사대금 채권 일반론에서 공사원가가 뭐냐? 어려운 문제인데요. 현업에 계신 분들은 아시는데 법률가들은 잘 몰라서 의뢰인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모른다고 얘기하기도 곤란하고 아는 척 하기에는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공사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라는 걸 좀 이해를 하시면 나중에 소송을 하더라도 이게 지금 뭐 감정 같은 거 했을 때 다툴 때도 도움이 되고요. 총공사비는 보통 공사 원가랑 일반관리비 이윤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공사 원가는 말 그대로 원가고요. 그 외 일반관리비라는 거는 건설회사가 어떤 특정 공사를 할 때 현장에서 일하는 직원들도 있지만 본사에서 그걸 다 백업을 하거든요. 설계, 뭐 기술 검토도 하고 뭐 원가 관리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일반적인 관리하는 데 드는 돈이 얼마다라는 게 사실은 정확하게 책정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이 건설업계에서는 직접 공사비의 몇 퍼센트를 뭐 우리는 일반 관리비로 책정한다 이렇게 그냥 잡는 거예요. 그래서 뭐 건설회사마다 다 다릅니다. 보통 뭐 7% 잡기도 하고 뭐 5% 잡기도 하고요. 근데 관급공사로 가면 모두 이제 뭐 그 국가계약 법령과 그런 예규들에서 이런 기준들 다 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반 관리비는 몇 퍼센트 내고 해라. 그 다음에 이윤은 몇 퍼센트로 내고 해라. 이렇게 다 기준을 정하고 있는데 민간공사에서는 정해진 게 없으니까 당연히 그냥 사적 자치에 따라서 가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일반 관리비 이윤이란 게 있다는 게 나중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거냐면 뭔가 하나를 더 만들어 달라고 했을 때 추가 공사비를 뽑을 때도 마찬가지로 직접 공사비, 공사원가가 있으면 여기에도 제가 일을 여기 옆에 더하는 거니까 일반 관리비 이윤을 더 채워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 부분을 계약에 어떻게 정하냐에 따라서 당연히 그것도 보통은 인정이 됩니다. 그 총공사비에서 공사 원가라는 부분, 진짜 원가인데요. 이거는 보통 재노경이라고 불러요. 재료비, 노무비, 경비 세 가지가 있고 산출 내역서라는 게 되게 중요한 문서입니다. 이 건물을 짓는데 예를 들어서 100억이 들었다고 칠게요. 그럼 이 안에 세부적으로 각 층별로 얼마가 되고 요 실은 안에 얼마가 되고 이런 세부 내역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 건물에 철근이 몇 톤이 들어가고 그 철근의 단가는 얼마고 이런 게 세부적으로 되어 있는 엑셀표처럼 돼서 산출 내역서라는 게 있는데 이게 공사가 중단됐을 때, 공사 해제됐을 때 기성고를 산정해서 지금까지 했는 돈 얼마 줘야 되는 거냐 이런 걸 산정할 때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서에 보면 계약 문서라고 할 때 산출 내역서라는 걸 계약서에 첨부하는 경우도 많고 계약 문서라고 편입시키는 경우도 많습니다. 안 시키는 경우도 있는데요. 안 시켜도 통상 당사자 의사는 거기에 따라서 추가공사도 하는 걸로 보는 게 일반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표준품셈과 1위 대가 이런 표현도 있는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제가 이거는 기술적인 얘기가 너무 자세하게 하지는 않고 한번 네이버에 뭐 지식 검색 이런 거 해보셔도 쭉 설명이 나오니까 점점 이렇게 한 번씩 익혀나가시고, 그러다 보면 의뢰인하고 얘기할 때도 아, 1위 대가가 뭐가 어쩌게 돼가지고 뭐가 어떻다 이런 얘기하면 아, 그 얘기구나 아시게 되니까, 일단 오늘은 법률적인 얘기를 좀 더 많이 할게요. 공사 원가 계산서에 보시면 그 계약서가 관급공사 같은 경우 계약서가 이만한 책으로 있거든요. 그 앞에는 일반 조건들이 있고 뒤에 가면 이런 산출 내역서가 한 몇백 페이지짜리 뒤에 붙습니다. 그 붙는 산출 내역서의 제일 앞에 공사 원가 계산서라는 게 갑지처럼 붙어요. 여기에 보면 왼쪽에 너무 작아서 안 보이네요. 여기 재료비, 노무비, 여기 경비, 요거 세 개가 이제 원가고요. 그 밑에 일반 관리비, 이윤 합쳐가지고 쭉 맨 끝에 있는 요 합계 금액이 공사 금액입니다. 산출 내역서도 이런 게 있다는 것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공사대금 채권은 당연히 계약상 공사대금을 얘기하겠죠. 계약서에 뭐 100억이라고 적어놨으면 그 100억에 대한 공사대금을 언제 받을 수 있는 거냐에 대한 문제인데, 민법에도 도급에 관해서는 규정이 있고요. 일이 완성됐을 때 후불로 받는 게 원칙이겠죠. 그렇지만 당사자들 사이에 약정이나 관습이 있으면 달라질 거고요. 근데 통상 공사비를 후불로 한 방에 받는 게 아니라 기성금이라고 해서 나눠서 받습니다. 한 달 아니면 두 달 간격으로 쭉 나눠서 받고요. 그러면 그 계약에 구체적으로 언제 어떻게 받느냐. 단순히 한 달 지나면 돈을 뭐 10%씩 이렇게 주면 안 되잖아요. 공사는 제대로 안 하는데 돈만 계속 주면 안 되니까 정확하게 얼마 몇 퍼센트만큼 공사가 나갔으면 거기에 비례해서 돈을 주는 거고, 그만큼 공사가 나갔다는 걸 검사하기 위해서 계약서에 기성검사 절차 같은 것도 정확하게 규정을 해둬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정하기 나름이고 정해지지 않으면 후불이다. 그리고 공사대금 채권의 성립 시기는 계약 체결하면 바로 성립하기 때문에 그 채권에 대해서는 압류, 가압류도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공사대금 채권 변제기가 언제 도래하는 것일까? 너무 간단하고 쉬운 문제인데 왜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냐면, 공사대금 기성금, 매달 발생하는 기성금이 발주자가 안 주잖아요. 결국은 언제 언제 줘야 되는지 되게 복잡해요. 귀찮다 보니까 묶어서 그냥 공사 끝났는 날부터 6% 아니면 뭐 지연이자 이렇게 청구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근데 실제로 공사는 기간도 길고 대금이 크기 때문에 각각 정확한 계약서에 있는 변제기, 지급 시기를 잘만 따져서 거기에 맞춰서 지연이자 청구 취지를 구성하면 실제로는 그거는 거의 기계적으로 인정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법원에서 그걸 인정받으면 꽤 괜찮은 돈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변제기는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요 예시도 제가 했던 사건인데 미지급된 돈이 113억 원이었어요. 이게 지금 뭐 네 차례에 걸쳐서 돈을 안 줬지만 각각에 대해서 신한은행 연체이자율을 적용해서 돈 늦게 주면 연체이자 준다 해서 3년 정도 늦었더니 한 30%, 30몇 퍼센트 지연이자 붙었습니다. 정확하게 이 지연된 날짜 특정하는 게 중요하고요. 근데 계약서에 기성금을 청구를 하면 일주일 뒤에 준다 딱 그렇게만 적혀 있으면 간단해요. 근데 계약서는 어떤 부분에 공사가 끝났으면 기성 청구를 한다. 그러면 도급인은 그때로부터 몇 주 내에는 꼭 기성검사를 해야 된다. 기성검사를 하고 나면 기성을 확정하고 몇 주 내에는 꼭 돈을 줘야 된다. 쭉 복잡한 단계를 여기서 거쳐놨습니다. 그러면 그걸 잘 따져서 정확하게 이 사람이 아무리 늦게 줘도 언제 줘야 되는지를 특정을 하면 보통 변제기가 될 거예요. 공사대금 채권 소멸시효, 그거는 민법에 있는 단기 소멸시효 3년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단순히 공사대금 채권뿐만 아니라 부수하는 채권도 적용됩니다. 그래서 공사하다가 뭔가 무너져서 복구공사했다. 그것도 당연히 3년의 소멸시효가 적용됩니다. 그냥 알고만 있으면 될 것 같고요. 넘어가겠습니다.